인스타그램을 하다가 해킹을 당했어요. 몇 개월 전쯤에. 제 계정이 아예 없어졌거든요. 기존에 계셨던 4천, 5천 명 분들이 아예 사라졌죠. 너무 아쉬운데. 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잘하고 싶어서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캘리그라피를 시작한 지가 벌써 한 9년, 10년 정도 됐거든요. 지금도 물론 어렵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더 어려웠어요. 그래서 캘리그라피를 맨 처음에 잘하고 싶어서 했던 것은요, 캘리그라피 수업을 들었죠. 그 수업을 듣고 연습을 했습니다. 캘리그라피를 처음에 시작하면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수업을 찾아보기도 하고 영상이나 책을 찾아보기도 하죠. 수업을 찾을 때 좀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캘리그라피로 어떤 거를 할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처음에 시작한 캘리그라피 선생님은 디자인과 접목을 해서 작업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타이틀이라든지 로고나 브랜드 이런 것들 작업을 많이 했는데, 저도 그쪽에 좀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선생님한테 더 오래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어떤 거를 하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품 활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좀 더 작품 쪽에 맞는 선생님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간단한 취미, 그러면 취미로 할 수 있는 캘리그라피를 하시는 선생님, 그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으면서 이런 기술이나 스킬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익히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배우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각자 선생님마다 다 이 캘리그라피에 대한 철학, 나름의 생각, 방향, 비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온전히 흡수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근데 처음에 너무 어려웠던 게 제가 왼손잡이기 때문에 모든 획을 거꾸로 써야 했어요. 그래서 연습으로 이거를 하자, 메꾸자라고 생각을 해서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먹물 통을 한 통, 두 통 금방 쓰기도 하고, 그래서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했는데 선생님을 따라가기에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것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수묵 일러스트 영상이 되게 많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 수묵 일러스트도 저는 캘리그라피를 좀 더 잘하고 싶어서 제가 찾아가서 배운 것들이에요. 수묵을 하면은 이 붓도 거의 비슷해요. 제가 쓰던 붓보다 좀 큰 거를 사용하긴 했거든요. 먹을 사용하는 붓은 매한가지니까 도움이 됐습니다. 일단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됐냐면은, 그 전에 배웠던 캘리그라피는 앉아서 팔을 대고 세밀하게 그리던 것들이었는데, 수묵을 하고 나서는 제가 일어서서 수묵을 하거든요. 일어서서 팔 전체를 사용을 하면서 수묵을 하게 됐어요. 제 왼손 때문에 한계가 있었던 부분이 많이 발전을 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일화가 있었냐면은, 제가 이제 왼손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떤 획이 계속 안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이 획이 제가 왼손으로 하니까 그런지 계속 안 된다 말씀을 드렸더니, 갑자기 오른손잡이 선생님인데 왼손으로 붓을 잡더니 그 획을 쓱 하시는 거예요. 왼손을 해보지도 않으셨는데, 그래서 그때 되게 충격을 받았던 게 이게 손을 조금 극복을 할 수 있겠구나, 그 방법이 몸의 움직임과 이 팔의 움직임으로 극복을 할 수가 있겠다 해서 거기서 좀 더 많이 실력을 쌓아서 캘리그라피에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책이랑 영상을 굉장히 좀 많이 찾아봤어요. 좀 다양하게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가 캘리그라피에 도움이 되는 서적들, 수묵 일러스트에 도움이 되는 서적들, 이런 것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 책을 좀 많이 보고 이런 방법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발전을 시킬 수 있겠구나. 그래서 책을 찾아보면서 캘리그라피나 또 수묵 책뿐만 아니라 디자인 서적까지 같이 찾아봤거든요. 조형의 원리라든지 typo를 어떻게 하는지, 서체들에 대한 책들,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면서 캘리그라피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다른 캘리그라피 작가님들이 하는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저분들은 저렇게 하시는구나, 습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캘리그라피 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자기가 옳다고 기싸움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을 조금 많이 봤어요. 이해가 되는 게 어떤 선생님한테서 배우면은 그것만 딱 옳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얘기를 들어보고 배워보면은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방법에 대해서도 되게 다양하게 생각을 가지고 계셔서 그런 것들을 많이 듣고 배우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서예는 이제 그게 좀 궁금했어요. 가만히 들어보면은 이게 좀 크더라고요. 서예를 하신 분과 서예를 안 하신 분들, 싸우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몇몇 분들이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 싸우는지. 그래서 저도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서예를 배우면은 그 정답이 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모양이라든지 방법. 근데 이제 캘리그라피는 지금 사람들에게 맞는 글씨, 그런 것들을 좀 더 적응하고 찾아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금 다른 게 보이더라고요. 여기서는 꼭 지켜야 되는 게 여기서는 조금 깨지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 딱 지켜야 되는 그런 것들을 지키면서 캘리그라피에서 나아갈 수 있는 것들, 그런 거를 찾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서예를 하면서. 네 번째, 제가 노력한 것들은요, 인스타그램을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그때 당시 10년 전에는 지금처럼 팔로우 숫자가 많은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여러 가지 올리면서 4천 넘어가고 5천 가까이 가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 활동하시는 분들은 왼수캘리를 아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 당시엔 조금 팔로우 숫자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분들이랑 또 소통을 하면서 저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 그 전까지는 선생님들을 배웠다면 그 이후는 그 선생님들의 제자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고 쓰고 있는구나, 그런 것들을 많이 알게 되고, 인스타를 하면서 꾸준히 저도 이제 글씨를 쓰면서 올리고 저도 실력이 늘고. 근데 인스타그램을 하다가 해킹을 당했어요. 몇 개월 전쯤에 인스타그램 제 계정이 아예 없어졌거든요. 기존에 계셨던 4천, 5천 명 분들이 아예 사라졌죠.
너무 아쉬운데 새로 파서 이제 시작을 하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전에 팔로우 분들은 팔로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왼수캘리로 찾으셔도 되고 주소 남겨놓을 테니 거기 찾아서 다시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도 시작한 그 지점을 찾아가 보면은 캘리그라피를 잘하고 싶어서 유튜브도 시작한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너무 저는 유튜브를 하길 잘했다는 게 제가 하면서 정말 유익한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걸 안 했으면은 몰랐을 것들, 영상을 준비할 때 그거를 공부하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구나. 최근에는 공모전을 이 유튜브 컨텐츠로 하면서 공모전을 계속 하면서 배우는 게 있고요. 폭넓게 배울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를 말씀드리면은 초반에 제가 캘리그라피를 할 때는 아, 이 획을 어떻게 만들어내지? 이 글씨를 모양을 만들어내지? 이런 것들을 위주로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달라진 게 이 획을 이렇게 썼는데 이게 맞나? 이게 어떤 느낌을 주지? 이게 좋아 보이는데 왜 좋아 보이지? 이거는 조금 좋아 보이지 않는데 왜 안 좋아 보이지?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게 됐습니다. 조형이 맞나? 형태가 맞나? 강조가 되나? 강조를 할 수 있나? 이렇게 강조를 했다고 했는데 진짜 강조가 되나? 힘이 발생을 하나? 장력이 생기나? 힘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졌나? 힘의 흐름이 어떻게 가나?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 옳은가? 옳지 않은가? 이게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 시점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획을 연습하는데 좀 더 집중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쓰는 거 연습도 저는 계속 더 많이 해야 되고 아직도 많이 부족한데 지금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연습을 하고 또 연구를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연습과 연구를 적절하게 하시면은 캘리그라피를 잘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발전하고 싶은 부분도 너무 많고 제가 하면서 깨우쳤던 것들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캘리그라피를 잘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노력들이 다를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노력을 했지만 다르게 노력을 해서 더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들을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제가 했던 노력들이 정답은 아니고 저는 이렇게 해왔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캘리그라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